<laughs> 나 되게 귀여워. 좌라이네. 칼 가보자. 아, 판테온 페어는 선 넘었다 진짜. 맞아 너. 어... 그림자 벨트. 약간 슬로우 스타터 느낌으로 갈게. 슬로우 스타터 느낌으로 아이템부터 모아주고, 그 모인 아이템으로다가 헤카림템 만들어주고 하면서 거기서부터 역전하는 그림 그려보겠습니다. 굉장히 강하다. 맞지? 어, 잠깐만 잠깐만. 카타리나가 나와버리네. 제발 자살! 아, 나이스. 자, 인피에 와! 아, 나 장갑이, 아, 나 자꾸 헷갈리네 이걸. 아, 까비. 자, 이러면은 삼망각으로 충분히 강할 수 있고. 아, 좆됐다. 여기서 이기면 안 되는데. 나 너무 세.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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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 한 번 더 안 터지냐? 어, 나이스. 너무 잘 줬고. 와! 와! 그라가스 선발자까지 미쳤다. 그럼 여기서 이제 카타리나 하나만 더 뜨고 장갑 하나 뜨고 칼이랑 갑옷 뜨면은 우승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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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배에다가 그림자 블루하고 르블랑 해야 될 것 같은데? 성배 받자. 빠! 오, 카타리나 너무 세고. 아, 르블랑으로 빌드업 하다가 카타리나, 아니 카타리나로 빌드업 하다가 르블랑으로 넘어간다? 아니면은 카타리나 가엔 주지 말고 블루에다가 그림자 정손 줄까? 장갑 먹고? 그냥 가엔 없이 그냥 블루 카타? 난 괜찮을, 오히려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카타리나 이성작 해버려 그냥.
미쳤다.
넉서스를 위해 피를.
블루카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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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너무 세다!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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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세다. 근데 그림자 장갑 먹어왔는데 다음 턴에 장갑 뜨면 만약에 지금 그림자 장갑 워윅한테 넣으면은 이거 망각 삼 스택 받을 수 있는데 좀만 기다려봐. 상대 보고! 상대 보고 상대가 약하다 싶으면은 안 넣을게요. 일단 만들어. <laughs> 세 보이네. 죽여! 그냥 원콤 내버려. 이 그림자 장사 없었으면 원콤 못 냈다. 와! <laughs> 팔천육십칠! 일단 이기면 이득이야, 무조건. 와! 빠! 와, 카타리나 진짜 말 안 된다, 이거. 빠! 설마 뒤집기, 까비. 레벨업을 할까? 아니면 여기서 reroll 돌려서 악의 여단을 맞출까? 근데 악의 여단을 맞추더라도 탱킹이 좀 딸릴 거야. 왜냐면 아, 모르가나 이성을 뽑는 게 아니면 탱이 안 될 것 같아. 지금 내 카타가 적은 돈 있어? 응? 어어어! 일단 그림자템으로 가져와. 근데 워목을 만들고 싶긴 한데 솔직히 일단 워목을
어서 덤벼.
그림자 쇼진 라이즈도 좋아. 오호! 너무 세. 카타리나 미쳤다. 아니 내가 어젠가 어, 아, 어제죠? 어제 꿀픽이랑 연습을 했잖아. 어제 꿀픽이랑 연습하면서 꿀픽이가 카타리나 조합을 했거든? 아이템은 정확히 인피에다가 그림자 정손의 가인이었던 걸로 기억해. 근데 그 상태에서 상대방이 카르마 삼성을 찍어온 거야. 근데 보통의 카르마 삼성이 아니라 용발톱 카르마 삼성이었거든? 원콤을 내더라고요, 카타리나가. 말이 안 되잖아. 물론 스태틱이 단검이 있기는 했어. 꿀픽이가 아마 스태틱이 묻고 원콤 낸 것 같은데 아, 아니면 말이 안 되잖아. 근데 말이 된다 싶기도 하네. 원콤을 내더라. 그냥 그냥 푹 던지는데 그거 맞고 그냥 터져서 없어지던데? 와, 진짜 말 안 된다. 카타리나 성능 진짜. 와, 여기서 템포 올려? 비비고도 찾아? 아, 다이애나를 빼는 게 아니라 얘를 빼야 딜이 높거든. 내가 봤을 때 라이즈도 필요 없을 것 같아. 라이즈. 어어어어 어어어 뭐야 여기는. 좋아. 아, 나 워윅 쓰고 있어 아직도? 아, 라이즈 필요했네 그럼. 괜찮아, 다시 뽑으면 돼. 가렌 이성이 떠버렸네? 망각 시너지 버리기 좀 아쉬운데? 와, 카타리나 길 찢어진다. 아, 라이즈 버린 거 좀 아쉽네. 어, 비비고! 이걸로 구렙 가면 되잖아. 아, 아, 잘못 줬다. 아, 그래, 거학 비비고 해. 거학 다이애나 해줄라 그랬는데. 라이즈? 아, 라이즈다. 이렇게 가자. 어, 니 잭스 쩔더라. 이제 이대로 구렙 갈게요. 이러면 될 것 같아. 리뉴얼 된 거구나. 오, 뭐야. 유감살 삼척구가 더 센 거야? 어, 내 가렌. 이거 여기서 reroll을 돌려서 비에고 이성작을 하는 거보다 돈을 두 턴 모았다가 두 턴 뒤에 up하고 쌍비에고를 쓰다가 이성으로 합쳐지는 그림을. 아, 아, 아씨. 괜찮아? 니 라이즈 쩔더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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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상대방 드레이븐 어디 갔냐? 아까 있었는데 아까까지? 그냥 짐져버렸나 보네. 와, 이거 서풍 라이즈가 대신 떠서 지켜주고 다이애나랑 비에고 날라가가지고 그냥 잭스? 니 잭스? 쩔더라! 쩔 뻔했던데 다시 다이애나가 일해주고. 뭐야? 어. 음!
정의의 빛.
이렇게 써? 리를 돌렸는데 비에고랑 같이 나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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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풍에 뜨네! 그래도 너가 해. 그냥 탱커로서의 본분을 다해. 그냥.
오늘 견왕 맞죠? 근데 저는 선생님이 잠시 후 런할 것 같아요.
으아! 아, 씨발. 아! 좀 이상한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왜 이상한 데로 가! 악의 여단 시너지가! 아, 트런들 당했잖아, 또 그것 때문에. 아! 아, 이거 신경 쓰고 트런들 하려 그랬는데. 어? 어? 좋아요. 똑같이 배치하면 이기고, 성, 열심히 배치하면 지고, 이게 게임이냐? 어? 아, 비비고, 제발. 한 번만 이겨보자. 아, 라이즈도 전방 배치할걸. 트런들한테 대신 당해주기. 아, 씨. 오히려 좋아. 트런들한테 안 당하는 게 나아. 아, 아, 아. 비비고 죽이면 나이스! 제발 비비고. 트런들 제발. 아, 트런들. 아, 또 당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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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해도 괜찮아. 아, 여기도 이겼어? 아, 얘는 비비고 이성인데. 우와. 이길만해, 이길만. 아, 트런들 못 뺏었다. 이길만해, 이길만해, 이길만해. 나이스! 니코. 비비고, 비비고, 후비고. 아!
좋아, 트런들 안 당했어? 아렌 포지션 예뻐. 나이스. 카타도 안 당했어. 비비고 안 당했어? 나이스! 뒤져버리시고 너 같은 거 잡는데 비비고 이성은 필요도 없다 이 말이야! 지지! <laughs> 아, 존나 열받네 진짜. 아, 짜증나. 비비고 이성 결국 못 찍었어. 근데 기분은 좋네요. 일 등 하니까. 어, 좋았다. 와, 카타리나 진짜 개사기다 근데.